아, 이 두려움이라는 말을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위협이나 위험을 느껴 마음이 불안하고 조심스러운 느낌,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아, 그래서 이 정상적인 범주에 있는 두려움은 오히려 우리의 일상생활을 안정적이고 질서 있게 만들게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아, 아침에 이렇게 출근 시간이 혹시 늦을까 봐 걱정해서 알람 시계를 미리 맞추어 놓는 것, 그리고 맡은 업무를 잊지 않으려고 스케줄표에 이렇게 체크를 해놓는 것. 하지만 이 알람 시계를 맞춰 놓고도 혹시나 내가 이것을 듣고 못 일어날까 봐 좀 과도하고 좀 예민하게 신경을 쓴다든지, 그래서 잠을 못 잘 정도가 된다든지, 혹은 스케줄표에 분명히 체크를 했는데 혹시라도 놓칠까 봐 자꾸 조바심이 나고 식은땀이 나고 불안해진다면 이것은 정상적인 범주를 넘어선 두려움, 불안입니다. 마치 건물의 화재 경보기가 자꾸 오작동이 일어나면 계속 불안한 것처럼 정상 범주를 넘어선 두려움은 인간의 마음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제가 두려움을 이렇게 설명하는 칼럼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 두 가지 단계로 설명을 하는데, 첫 번째 단계의 두려움은 불안으로 일어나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비정상적인 정도와 방식으로 찾아올 때 두 번째 단계의 두려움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둘째 두려움은 불안이 반복됨으로 인해 생기는 마음의 경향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소심해지는 상태, 마음이 작아지는 상태. 이렇게 두려움에 반복적으로 공격을 받다 보면 마음의 성벽이 무너지고 마음의 영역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타인이 다가올 수 있는 공간이 좁아지고 자기 자신의 인생도 무너지게 됩니다. 어, 제가 다시 청년사역의 부르심을 받아 이제 지난주부터 이제 첫 부서 모임을 청년들과 했는데요. 첫 시간에 저희가 한 것은 기도카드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청년들의 기도카드와 또 공동체에 대한 소망의 메시지를 이렇게 제가 한번 읽어봤는데요. 청년의 때는 사실 불안정하고 앞이 불명확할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통적으로 미래에 대한 어떤 막연한 두려움, 그리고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서 가정을 이룰 수 있을까, 좀 이런 기도 제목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 일 년 전에 청년 사역의 매듭을 짓고 이제 새로운 현장에서 섬기다가 다시 부르심을 받았을 때 어, 목회자인 저에게도 어, 다시 돌아가서 그 현장의 온도를 잘 맞출 수 있을까 작은 또 두려움이 찾아오기도 했었습니다. 어, 성도님들도 마찬가지 아니시겠습니까? 아, 불확실한 인생 가운데서 자녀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 또 경제적인 문제, 또 이 나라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 그러나 두려움을 성경은 신앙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같이 한번 함께 우리의 영혼에 선포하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성경은 분명히 이해갑니다. 두려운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능력, 사랑, 절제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습관성 두통이 조금 잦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조금 이 습관성 두통으로 좀 월요일마다 많은 목회자들이 좀 고생을 하기도 하고 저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이전 교회 사역을 할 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엠알아이를 한번 찍으러 간 적이 있습니다. 뭐 찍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이렇게 좁은 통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처음 찍다 보니까 이렇게 마음도 좀 두근두근 거리고, 그리고 좁은 공간에 이렇게 통 안에 이제 갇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좀 하니까 어 뭐 폐쇄 공포증까지는 아니어도 조금 마음에 불편한 마음이 좀 생겨서 이제 그 기사님에게 아, 조금 들어가는 것이 약간 좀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좀 걱정이 됩니다. 이런 말을 하려는 찰나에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그 기사님이 저에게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설교 말씀 잘 듣고 있습니다. 또 제가 그 말을 하려다가 통 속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가만히 제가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왜냐하면 어, 성도님에게 그냥 제 마음을 여과 없이 말하는 게 좀 부끄럽기도 하고 설교자로서 어떤 담대한 마음을 선포하기도 참 하는데 어, <laughs> 제가 도저히 거기서 말을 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아, 분명히 이 엠알아이에 들어가는 건 제 자신을 위한 겁니다. 근데 두려움 때문에 피하고 싶은 거예요. 회피하고 싶은 겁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이 너무 유명한 본문, 이 본문의 야곱도 두려움의 문제와 씨름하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 앞에 직면할 것이냐, 아니면 이것을 회피할 것이냐, 이 두 가지의 씨름 사이에서 치열하게 오늘 이 얍복강에서 씨름을 하고 있었던 너무 유명한 본문인데요.
창세기 삼십, 삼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심히 두렵고 답답하다. 심히 두렵고 답답하다. 아, 창세기 삼십이 장 배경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아, 이십 년 전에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을 탈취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동안 도망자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형은 동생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을 보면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지금 야반도주하고 고향과 집을 떠난 지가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년 만에 다시금 고향으로 돌아가겠다 결단했습니다. 하지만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야곱에게 누가 많이, 가장 많이 신경이 쓰였을까요? 당연히 형 에서겠죠. 형 에서가 나를 어떻게 대할까? 죽이면 어떡하지? 두려움에 휩싸인 야곱에게 사자들이 이렇게 보고합니다. 사백 명의 무장한 병력이 지금 찾아오고 있다. 저는 이 두려움에 휩싸인 야곱을 보면서 이 두려움이 겁쟁이여서 온 두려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에서는 사냥꾼 아니었습니까? 아마 훈련된 사백 명이 같이 왔을 거예요. 전 이 두려움이 타당한 두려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 본문에 대한 해석을 어떤 한 책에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야곱은 형 에서가 자기 재산을 빼앗을지 모른다. 내 처자식을 죽일지 모른다. 나도 죽일지 모른다. 야곱은 지금 이런 것들이 위험한 상황이라 생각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사랑하는 야곱아, 네가 지금 필요한 건 에서와 화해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화해하는 것이다. 야곱아, 너는 가장 큰 위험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다. 네가 진짜 고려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다. 사실 야곱은 이미 이전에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도망하던 그 칠흑 같은 밤, 돌 베개를 베고 잤던 그 밤, 자기를 만나주셨던 하나님을 야곱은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생생하고 아주 현실감 넘치게 아마 만났을 겁니다. 아주 인상 깊은 밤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이 삼십이 장에서는 창세기 이십팔 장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두려움에 매몰돼 버립니다. 함몰되어 버립니다. 두려움은 현실을 팽창하는 힘이 있습니다. 한번 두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하면 현실보다 훨씬 큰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믿음이 작동하지가 않았어요. 이 눈에 보이는 상황에만 함몰되는 것이 어, 야곱의 모습이었고 오늘 이 본문을 묵상했던 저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어, 저의 인생에서 가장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던 순간은 두 번 있었습니다. 신대원 입학할 때 어, 입학금이 없었는데요. 그 입학금이 없는 문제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상했습니다. 어, 참 어머님이 급하게 어, 한 이틀 후엔가 이제 빌려서 저의 입학을 도와주셨는데 저는 그 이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어, 그때 굉장히 제 자신이 스스로 참 초라했습니다. 아, 신대원을 입학한다라는 아, 이제 앞으로 사역자가 그 이틀의 밤을 견디지 못해서 낙심하고 또 미래와 인생에 대해서 평가 내렸던 그 시간. 그리고 두 번째로는 둘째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많이 아팠을 때 한 달 전에 제가 목사 안수를 막 받은 시점이었거든요. 그때 하나님께 쏟아냈던 원망. 그렇게 뜨겁게 하나님을 만났지만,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이렇게 뜨겁게 하나님을 만났지만 현실에 매몰되는 것은 저의 인생에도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은, 이 본문의 포인트는 그런 야곱을 하나님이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찾아와 주신다는 겁니다. 그를 흔들어 깨우신다는 겁니다. 아무리 야곱이라도, 아무리 그런 저라도 주님은 버리지 않으신다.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나 다 인생의 얍복강의 칠흑 같은 밤이 다 있습니다. 그 시기와 때는 하나님이 정하시는데요. 오늘도 여전히 이 얍복나루 앞에서 불안함을 가지고 서 계신다면, 창세기 삼십이 장에 혹시 서 계신다면, 창세기 이십팔 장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 지금보다 더 어려웠을 때 우리 삶을 책임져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오십육 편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우리 시편 오십육 편 삼 절에서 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우리의 밑바닥을 드러내게 하시고 초라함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때, 민낯을 드러나게 하실 때, 우리의 실체를 직면하게 하실 때, 그, 그 시간, 그 시간은 아, 이거 내 힘으로 진짜 안 되는구나, 정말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구나, 이 밤이 찾아온다면 이때야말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을 때입니다. 하나님을 붙잡을 때입니다. 오히려 이 형 에서가 하나님을 붙잡는 통로로 오늘 이 야곱은 이 재료로, 믿음의 재료로 쓰임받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이 야곱을 통해서 얻는 교훈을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로 아, 성도님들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홀로 남았을 때가 하나님을 붙잡을 때라는 겁니다. 진짜 혼자 남았을 때, 아무도 주변에 없을 때, 정말 도울 사람 한 명도 없을 때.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야곱은 홀로 남았다. 야곱은 지금 홀로 남았다라는 것을 성경은 의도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 어긋난 관계가 어떻게 그렇게 쉽게 고백, 이게 회복이 되겠습니까? 관계의 깨어짐을 경험해 보신 성도님들은 다 공감하실 겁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일수록 한 번 관계가 어긋나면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신이 형 에서와의 관계를 회복시킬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야곱은 알았고, 이십 년 전에 했었던 그 한 번의 실수와 한 번의 잘못이 자기의 인생을 지금 붙잡고 있다라는 것을 직면하고 있었어요. 이십 년 동안 덮어두고 외면해왔던 문제를 지금 야곱은 직면해야 합니다. 결국 야곱이 선택한 방법은 뭐였습니까? 너무 무서우니까요. 야곱은 전략가 아니었습니까? 두 떼로 나눕니다. 그리고 자기의 가족들을 떼를 나눠서 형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도록 선물을 보내는 방식, 위험을 분산합니다. 한 번 보내고 두 번 보내고 세 번 보내고 자기 가족도 다 보내고 재산도 다 보내고 그동안 자신이 움켜쥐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얍복강 건너편으로 다 보냅니다.
다 보내고 났을 때 그의 손은 빈손이 돼요. 그때 홀로 남게 됩니다. 이 홀로라는 단어에 레바트라고 하는 이 단어는 다른 모든 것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된 상태, 혼자만 남은 상태를 얘기해요. 저는 이게 참 오늘 이 본문의 아이러니라고 생각합니다. 야곱의 이름이 뜻이 뭔지 아시죠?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움켜쥐는 자, 붙잡는 자, 이게 야곱의 이름의 뜻이거든요. 잘 아시는 것처럼 성경에서 이름은 인생을 상징합니다. 평생을 움켜쥐면서 꽉 붙들며 살아갔던 야곱인데 오늘 이 위기의 밤, 이 두려운 밤에는 잡을 게 없어요. 지금까지 인생에서 잡아왔던 것들을 다 야곱 그 얍복강 건너편으로 다 내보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사람도 다 없고요. 손에 쥐고 있었던 물질도 다 떠나가고요. 진짜 믿었던 관계도 다 떠나가고, 와, 진짜 혼자 남았다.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 오늘 이 밤에 야곱은 이제야말로 하나님을 만나요. 홀로 남았더니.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이 야곱처럼 모든 것을 손에서 다 떠나보낸 그 밤을 지나고 계신 성도님이 계시다면 이 밤이야말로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밤입니다. 지금 나는 무엇을 그렇게 붙잡으면서 살아왔는지, 무엇이든지 아무리 좋은 것이더라도요, 지나친 과잉이 되고 집착이 되면 그것은 우리의 영혼에 파괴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저도요, 처음 사역을 시작했을 때 지금 곰곰이 떠올려 보면 목회자인 저에게 있어서 움켜쥐는 것 중에 하나가 사역이었습니다. 어, 적당한 표현일지 모르겠지만 사역 중독, 적당한 표현일지 모르겠습니다. 뭔가 내 손으로 움켜쥐어서 맡은 사역을 잘 완수하고 사람의 인정과 칭찬을 받고자 하는 내면의 은밀한 욕망과 싸우고자 하는 목회자의 싸움, 사역 중독, 이것이 저에게는 움켜쥐는 것이었어요. 근데 제가 저의 사역의 이 큰 방향성이 바뀌었던 것이 코로나였습니다. 약 한 일 년 팔 개월, 십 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 저에게는 경미한 우울증이 왔었거든요. 내 힘과 뜻대로 무엇도 안 되는, 다 모든 것을 떠나보내야 되는 그 밤, 저는 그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목회자에게 제이의 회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이의 부르심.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홀로 두게 하실 때, 여러분 손에 있는 것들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실 때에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전격적으로 찾아오시는 그 초대창이기도 합니다.
명성, 평판, 자존심, 누군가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 욕구, 인생의 불확실성 속에 오늘 야곱은 두 손을 다 펴고 진짜 자신을 마주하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밤이 하나님과 단독자로 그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오직 은혜가 필요한 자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그 얍복강 너머로 내가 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흘려보내는 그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나를 붙잡고 씨름하시는 하나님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를 붙잡고 씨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정말 유명한 야곱의 씨름 장면인데요. 뭐 이 본문을 정말 많은 해석이 있습니다. 기도로 푸는 해석도 있습니다. 씨름했다, 기도했다, 정말 간절한 기도 제목 붙잡고 정말 철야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응답과 강한 열망과 끈기로 하나님을 붙잡는 기도. 저는 이것도 정말 건강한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 앞에 하나님은 끝내 응답하셨다. 이것도 참 건강한 해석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본문을 다시 묵상하는데요. 물론 기도이기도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오늘 이 본문 자체로만 본다면 말 그대로 지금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과 마주하고 있던 장면은 오늘 본문 그대로 씨름이었습니다. 씨름. 씨름이요. 누가 먼저 시작했습니까? 야곱이 먼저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가 먼저 씨름을 걸어왔습니다. 여기서 이 씨름하다는 어근은 아바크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것 또한 붙잡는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인생에서 지금까지 붙잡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니까 다시 붙잡아야 합니다. 손에 있던 것을 내려놓았다면 다시 붙잡아야 합니다. 씨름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붙잡아야 승부가 나는 것이죠.
기존에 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다시 하나님을 붙잡는 이 씨름. 저는 이 본문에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야곱아, 지금까지 네가 붙잡고 있던 것들을 내려놓고 자, 이제 나를 붙잡아라. 저는 그렇게 들리더라고요, 오늘 이 본문이요. 야곱은 이 씨름을 죽기 살기로 늘어지면서 하나님께 때로는 반항하기도 하고 저항하기도 하고 겨루면서 그 밤을 셉니다. 하나님과의 씨름을 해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은 야곱의 환도뼈를 부러뜨립니다. 이 환도뼈라는 것은 보행할 때 가장 핵심적인 이 부위라고 하더라고요. 자기 힘으로 인생을 개척하며 살아왔던 야곱의 인생. 더 이상 야곱은 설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지탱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이 환도뼈는 자, 강인한 자기 자신, 자존심, 자기 신뢰의 상징이에요. 하지만 이것이 다 무너지고 그 넘어지는 그 순간에 비로소 하, 내가 씨름했던 이 존재가 하나님이셨구나. 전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이 생겼어요. 왜 하나님은 처음부터 환도뼈를 깨뜨리지 않으시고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씨름하게 만드셨을까? 왜 굳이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환도뼈를 부러뜨리셨을까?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요. 설교자에게는 거룩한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대체 왜 그러셨을까? 저는 하나님이 야곱에게 붙잡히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붙잡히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놓지 마라. 죽기 살기로 붙잡고 있는 그 야곱에게 절대 놓지 마라. 이거 잊지 마라. 이 경험을 저는 야곱에게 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요. 그리고 다시 너 시작할 수 있다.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새로운 시작의 경험을 전 야곱에게 선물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새로운 정체성이 부여됩니다. 이제 너는 야곱이 아니야. 네 인생을 움켜쥐고 살아왔던 그 인생은 이제 끝났다. 내가 너에게 붙잡힌 바 되었으니 이제 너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라. 그리고 야곱은 그 자리를 브니엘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인데요. 야곱은 고백했던 거예요. 내가 여기서 하나님의 얼굴을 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봅니다. 그때 성경은 문학적으로 삼십이 장 삼십 절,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환도뼈가 부러지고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해서 브니엘이라고 말하는 그 시간, 아침 해가 돋습니다. 새로운 시작, 인생이 새롭게 다시 리셋이 돼요. 그러나 이때 야곱의 모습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자기 발로 걸어서 못 갑니다. 아마 기어서 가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앞으로 기어서 갔을 거예요. 엎드려서 갔을 겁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한 모습으로 새로운 인생으로 시작됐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의 환도뼈를 내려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그것, 그 하나를 하나님이 강하게 내려치실 때가 있어요. 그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잡힌 바 되기를 원하시는 때입니다. 그리고 기어서라도 하나님께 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환도뼈가 부러진 사람들, 더 이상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무릎으로 기어가고 완전히 항복해서 주님께 나아갈 때 비로소 야곱은 더 이상 자기 힘으로 살지 않고 비록 절뚝거리지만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을 기대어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의존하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밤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붙드시는 것, 우리가 붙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세요. 말씀을 좀 정리하고 싶은데요. 어, 야곱은 이 브니엘을 지나서 어, 군사 사백 명이 자기 자신을 향해서 오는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정말 무서웠을 거예요. 근데 그때 믿을 수 없는 장면이 펼쳐지지 않습니까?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 말씀. 저는 이 본문이 정말 이 삼십이 장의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형 에서가 야곱을 보면서 글쎄요, 모르겠어요. 살기 정말 죽이려고 왔을 수도 있겠죠. 그럼 야곱의 모습을 보니까 절뚝거리면서 그의 인생을 힘겹게 한 발 한 발 내딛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야곱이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찾았을 때 인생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누구도 해결할 수 없었던 이십 년의 앙금, 이십 년의 상처, 이십 년의 방황, 이십 년의 가면이 오늘 이 시간 벗겨지게 돼요. 그동안 집착하고 붙잡고 있었던 것을 오늘 이 시간 주님께 내어 맡겨드리고 우리의 영적인 환도뼈가 부러지는, 그래서 하나님께 절뚝거리지만 그래도 주님께 기대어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